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인성입니다. 진보당 강성희 국회의원이 18일 전북특별자치도 출범식 행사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악수를 하며 인사를 나누던 중 대통령 손을 꽉 잡고 놔주지 않은 채 국정기조를 바꾸라는 등 연이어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대통령 경호원들이 제지했지만 강성희 의원은 소리를 계속 질렀다고 합니다. 이에 경호원들이 입을 틀어막고 사지를 들어 행사장 밖으로 끌어냈다고 합니다. 강성희 의원은 언론사 프레시안과의 통화에서 윤 대통령에게 국정기조를 바꾸지 않으면 국민들이 불행해질 수 있다는 말을 전달하려 했지만 경호원들에 의해 강하게 제지당해 짐승처럼 행사장에서 끌려나가게 됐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짐승처럼이라는 표현은 강성희 의원의 지극히 제 개인적인 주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강성희 의원은 진보당 소속 국회의원입니다. 진보당은 2014년 헌법재판소가 강제 해산한 통진당 후신입니다. 내년 총선에서 진보당은 정의당, 녹색당, 노동당 등과 함께 선거연합정당을 형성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사실상 통진당 부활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강성희 의원은 1972년 서울 출생이고 한국외국어대학교 용인캠퍼스 언어학과 출신입니다. 통진당 해산과 함께 구속된 경기동부연합 총책 이석기 전 의원의 후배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해산된 통진당의 배후는 경기동부연합이고 이석기 전 의원은 경기동부연합 내에서 우상이었습니다. 이석기 후배가 진보당 강성희 의원입니다. 경기동부연합은 운동권 중에도 종북 노선을 걷는 주사파라는 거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강성희 의원은 대학교 졸업 후 20대부터 현대자동차 전주공장에서 활동했습니다. 민주노총 현대자동차 비정규직 지회 지부장, 지회장 출신 노동운동가로 대규모 정규직 전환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이후 전국 금속노동조합 전라북도 지회 수석 부지부장을 지냈습니다. 강성희 의원은 이날 오후 전북특별자치도의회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자청해 당시 상황을 설명하고 전북도민의 염원이 담긴 특별자치도 출범식이었던 만큼 날선 비판보다 국민의 마음을 담는 통상적인 인사를 전하려고 했다면서 그 한마디가 그렇게 듣기 거북했냐고 오히려 날을 세웠습니다. 전형적인 책임전가 전술로 보입니다. 한편 행사 현장에 있었던 국민의힘의 유일한 호남 지역구 현역인 이영호 의원은 진보당 강성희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국정기조를 바꾸라고 외치다가 끌려나간 것에 대해 의도된 행패라고 했습니다. 또 대통령에 대한 의도된 행패라고도 했습니다. 축가 분위기를 깨트리려는 깨트리려는 비상식적인 행동이라고 했습니다. 이쪽 계통분들은 이런 짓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얼마 전 주사파 계열 학생운동 조직으로 잘 알려진 대진연 학생들이 용인 대통령실 담을 넘어 가려다가 모두 연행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마 거의 다 훈방 조치되었을 것입니다. 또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은 학생시절 미 대사관 관저를 점거하고 미군 철수 등을 주장하면서 방화까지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탄압받는 민주투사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스스로 민주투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도된 행동 사례는 많습니다. 과거 유시민과 정의찬은 학생운동을 하던 시절 일반 선량한 학생을 뿌락지로 몰아 감금, 폭행, 치사케 하고 평생 불구자로 살아가게 하고도 사과는커녕 민주투사 행사를 했습니다. 이번 진보당 강성희 의원 행패도 같은 맥락으로 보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출범식 행사장에 있었던 이용호 의원은 정치인은 할 말이 있으면 국회에서 또는 언론을 향해 얼마든지 말할 기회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강성희 의원은 전북특별자치도가 출범하는 경사스러운 날 잼버리 이후 침체된 전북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참석한 대통령을 향해 대한민국 정치사에서 유례가 없는 무례하고 비상식적인 행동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국회의원이라는 공인이 전북인 전체의 축하 행사 분위기를 깨뜨리고 행사를 방해하며 정치 선전 선동의 장으로 이용하려 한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이 의원은 경호원들이 강성희 의원을 제지하고 끌어낸 것은 강 의원이 계속 소리를 지르며 행사를 방해해서 행한 불가피한 조치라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정말이지 관용의 나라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